글을 쓸 때는 항상 내 앞에 마주 앉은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라 생각해라. 그리고 그 사람이 지루해서 자리를 뜨지 않도록 해라. 이게 글쓰기에서는 가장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잘 읽히는 글을 쓰는 여러 가지 요령이 있지만 오늘 여기서는 딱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는 짧은 문장으로 쓰기. 두 번째는 독자의 심리를 예측하기. 세 번째는 말하는 대로 적기. 라는 요 세 개, 세 가지를 딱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 짧은 문장으로 쓰기는 거의 모든 글쓰기 책과 거의 모든 글쓰기 강의에 똑같이 나오는 개념입니다. 주술호응을 맞추기가 쉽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의미 전달도 잘 된다는 거죠. 정확하니까. 그리고 문장을 짧게 짧게 끊어가면 지루하지 않는 것도 장점이고, 그리고 쓰-, 쓰다 보면 이게 더 쓰기가 쉬워요. 길게 쓰는 것보다 오히려. 이게 정말 그런지는 한번 봅시다. 자, 제가 인터넷에서 그냥 대충 긁어서 가져온 글인데 기가 막혀서 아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짧은 문장가와 독자, 그리고 먹물들이 길고 어려운 글을 쓰지 말라 하는 이유는 이러한 문체가 비단 글의 가독성과 같은 글의 내적 측면에서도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이 아니라 외적으로는 글쟁이 그 자체에게도 악영향을 미치기 때문이다. 생각해보라. 누가 어렵고 복잡하고 난잡한 글을 읽고 싶어하며 그런 글을 쓰는 사람의 글을 사고 싶겠는가? 저는 이제 책을 만드는 편집자니까 이런 문장은 이렇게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문장을 끊어서 약간 숨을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불필요한 요소들을 지워볼게요. 중복되거나 필요 없는 얘기들 이렇게 다 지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약간 어색한 부분들을 하나씩 고칩니다. 요만큼이면 될 걸 지금 이만큼으로 썼어요. 이게 만연체의 특징, 안 좋은 점이죠. 여러분들은 처음부터 잘 쓰시면 돼요. 짧은 문장으로 처음부터. 짧은 문장으로 쓰는 법은 별거 없습니다. 딱 이거밖에 없어요. 두 덩어리로 쓰는 것. 나는 학생이다. 그녀가 웃는다. 내 꿈은 책쓰기다. 고양이가 예쁘다. 여기 추가를 할 수 있어요. 고양이가 강아지보다 예쁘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쓰, 글을 쓰는 습관을 기르시라는 거예요. 이게 글이 되나 싶으시죠? 한번 써보자고요. 긴 글은 쓰지 마라. 어려운 글도 쓰지 마라. 가독성이 나빠진다. 작가에게도 좋지 않다. 생각해보라. 이건 약간 그냥 한 문, 심지어 한 덩어리로. 누가 어렵고 난잡한 글을 읽고 싶겠는가? 사실 이거 좀 마음에 안 들죠. 그런 글을 사고 싶겠는가? 어떤 식으로 끊어서 가겠다는지 아시겠어요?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주술호응을 호응을 억지로 문법적으로 맞출 필요가 없어요. 바로바로 짧게 가니까. 글이 되나요? 되죠. 이렇게 모아놓고 보면 글이 짤막짤막해도 내용이 다 나오고 심지어 약간 있어 보여요. 약간 짧게 끊어가면 글이 어? 약간 시크해. 글이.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 이런 연습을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긴 글도 잘 읽히게 쓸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는 짧은 글을 쓰는 연습부터 하시면 됩니다. 문장은 절대 공깃밥이 아니기 때문에 추가한다고 돈이 들질 않아요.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는 한 문장에 다 넣으려고 하기 때문이거든요. 한 문장 끊고 다음 문장에 또 넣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문장을 쓸 때, 글을 쓸 때 결코 길게 가지 마십시오. 두 번째는 독자의 심리를 예측한다는 말씀 드렸는데, 독자의 심리를 우리가 어떻게 예측해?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글쓰기는 독자와의 대화예요. 글을 쓸 때는 항상 내 앞에 마주 앉은 누군가에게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라 생각해라. 그리고 그 사람이 지루해서 자리를 뜨지 않도록 해라. 이게 글쓰기에서는 가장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루해서 자리를 뜨지 않게 해라. 이게 바로 독자와의 심리전이거든요. 가상의 독자를 앞에 놓고 상상하면서 글을 쓰시면 가장 효과적이긴 해요. 독자에게는 다음에 나올 내용이 무엇인지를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읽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소설을 읽던 뭘 읽던 그 다음에 무슨 내용이 나오겠거니 하고 예측을 하잖아요. 거기서 벗어나면 좋게 말하면 반전이고 나쁘게 말하면 혼란이거든요. 독자들이 헷갈리지 않도록 하자는 말은 이런 겁니다. 순이는 나를 좋아한다. 영희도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 하지만 나는 이라고 하면 그 다음에 하지만 나는 미진이를 좋아한다 라든지, 아니면 하지만 나는 그런 관심이 부담스럽다 라든지, 이런 식의 예측되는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순이는 나를 좋아한다, 영희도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 하지만 나는 오늘 아침을 굶었다 라고 나온다면 이게 반복되면 헷갈릴 수 있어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런 식으로 글을 씁니다. 지금까지 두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는 짧은 문장. 어떻게? 두 덩어리로. 무엇은 무엇이다. 무엇은 무엇한다. 그렇게 쓰라고 말씀드렸고, 두 번째는 독자의 심리, 특히나 헷갈리지 않도록, 독자가 헷갈리지 않도록 쓰는 이야기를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게 이겁니다. 말하는 대로 적기. 글을 한번 써볼까요? 폭염과 지구온난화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한번 글을 써보십시오 라고 하면 막막하죠. 네. 그래요. 쓰긴 써야 되는데 이렇게 딱 놓고, 그래, 덥습니다. 네. 많이 덥고요. 딱 글을 쓰라고 하면 되게 다들 막막하거든요. 안 써봤으니까. 근데 우리가 술을 먹거나 밥을 먹거나 차를 마실 때 이런 말 한마디씩 합니다. 와, 날씨 대박. 요즘 날씨 미친 거 아니야? 지구가 진짜로 멸망하려나 봐. 이 하여간 매연이 문제다. 디젤차 싹 다 없애야 된다. 근데 전기 만들 때도 석유 쓰지 않니? 근데 석유 안 쓰는 에너지가 빨리 만들어져야 되는데 뭐 이런 이야기를 밥 먹으면서는 편하게 해요. 그죠? 이거를 모아놓으면 글이 된다고요. 그 얘기를 말씀드리려는 거예요. 말하는 대로 쓰라는 이야기가 딴 게 아니라 처음에 말씀드렸죠? 글자는 말을 기록하기 위해서 발명된 겁니다. 그러면 말하는 걸 그대로 기록하면 글이 되겠죠.
그렇게 썩 잘 쓴 글은 아니에요. 그죠? 솔직히 세련되진 않았지만 어쨌든 글이 한 편이 됐어요. 글 한 편이 나왔어요. 이제부터 고치기 시작하면 글이 멋있어지는 거예요. 글은 처음에 쓰는 게 어렵지 고치는 건 훨씬 쉬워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건 글쓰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면 말하는 걸 그대로 받아 적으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고칠 때도 똑같아요. 고칠 때도 소리를 내서 읽으면서 고치는, 고치는 게 좋아요. 읽다 보면 술술 안 읽히고 어느 순간 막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 문장을 고쳐야, 고쳐야 되는 거예요.